김명수 기자, 연합뉴스에 따르면 채팅으로 만난 십오 세 중학생을 성매수한 뒤 이 사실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알리겠다고 협박해 오 년간 성폭행한 남성이 항소심에서 징역 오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다. 이십삼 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고법 형사 십이 부 윤종구 최봉희 조찬영 부장판사 는 최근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A씨의 항소심에서 이같이 선고하고 여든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와 보호관찰 삼 년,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복지시설 취업 제한 삼 년을 명령했다. 전자발찌 부착명령 청구는 기각했다. 앞서 일 심 재판부는 A씨에게 징역 팔 년, 백이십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보호관찰 오 년, 취업 제한 오 년을 선고, 명령했다. 이에 A씨는 형이 지나치게 무겁다며 항소했고, 항소심 재판부가 피고인 측 주장을 일부 받아들인 것이다. 재판부는 최종적으로 피해자가 진정한 의사로 피고인과 합의했다며 피해자의 배상명령 신청도 취하됐으며 처벌 불허는 양형에 참작해야 한다고 판단했다. 다만 대상이 청소년이었다는 점에서 단순하게 현재의 합의만으로 모든 것이 해소됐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점을 불리한 정상으로 받아. A씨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께 채팅 애플리케이션 앱에서 만난 중학생, 당시 십오 세에게 돈을 주고 성관계를 한 뒤 이를 빌미로 오 년 동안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됐다. 그는 피해자를 성폭행하는 모습을 촬영하고 피해자가 자신의 친구와 성관계하도록 강요하기도 한 것으로 조사됐다.